독서 2강 시작하겠습니다. 7페이지고요. 6번 문제부터 보시면 되죠. 계속 이제 주장, 주제 보고 있고요. 바로 지문 가보죠. 자, 1문단 보시면 은유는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일상적이기보다는 특수한 언어의 문제로 시적 상상력과 수사적 풍부성의 도구이다. 일단 은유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네요. 나아가 은유는 전형적으로 단순히 언어만의 특성, 사고와 행위보다는 말의 특성으로 생각되어 왔다. 이 때문에 대부분의 사람들은 은유 없이도 잘 살 수 있다고 생각한다. 자, 역점은 남아있네요. Thank you죠. 자, 그러나 우리는 은유가 우리의 일상적 삶에 널리 퍼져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이거 맥락 잘 잡으셔야 되는 게 앞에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때요? 은유 없이도 잘 살 수 있다고 생각하고 그 다음에 그러나 우리는 은유가 일상적 삶에 널리 퍼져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그러면 은유에 대한 평가가 다르기 때문에, 생각이 다르기 때문에 이 우리라는 게 대부분의 사람들을 포함하는 게 아니라 완전히 다른 부류라는 거 생각해야 되죠. 대부분의 사람들은 은유 없이 잘 살 수 있다고 생각하고 그러나 우리는 은유가 우리의 일상적 삶에 널리 퍼져 있다는 것을 알게 됐다는 거. 그래서 이제 이 우리라는 범주에 대부분의 사람들이 포함되지 않는 겁니다. 완전히 다른 부류고요. 자, 우리가 생각하고 행동하는 관점이 되는 일상적 개념체계의 본성은 근본적으로 은유적이고요. 그 다음에 우리의 사고를 지배하는 개념들은 단순히 지성의 문제가 아니다. 부정되는 거니까 중요한 정보 아니죠. 그것들은 가장 세속적인 부분에 이르기까지 우리의 일상적인 행동을 지배한다. 자, 개념은 우리가 지각하는 것, 우리가 이 세계 안에서 살아가는 방식, 그리고 다른 사람과 관계를 맺는 방식 등을 구조화하고 따라서 결론이죠. 개념 체계는 우리의 일상적인 실제를 규정하는데 핵심적인 역할을 한다라는 거. 그 다음에 개념 체계가 대부분 은유적이다라고 나와 있으니까요. 결국에 여기서 개념이 우리의 일상적인 행동을 지배하고 그 다음에 구조화한다, 규정한다라는 것은 결국 뭡니까? 얘는 은유네요. 뒤쪽에서 정보 확인되고요. 그러면 정답은 몇 번이에요? 2번으로 가야겠죠. 은유는 우리가 이 세계 안에서 살아가는 방식을 뭐 할 수 있다? 구조화할 수 있다라는 거죠. 은유 여기죠. 구조화할 수 있고요. 여기서 가장 많이 택한 오답은 1번하고 3번 비슷하게 흩어져 있는데 보세요. 1번에 은유는 말의 특성으로 특수한 언어의 문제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어디 나와 있기는 해요. 1문단에. 그죠? 은유는 뭐예요? 말의 특성으로 생각되어 왔다. 특수한 언어의 문제로 생각되어 왔다라는 건데 이건 뭐예요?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그랬다는 거고 우리는 아니라는 거니까 1번이 글쓴이가 주장하는 거라고 볼 수는 없어요. 그 다음에 3번에 개념체계의 대부분이 은유적이라는 점이 사람들에게 널리 인정되고 있다라는 거. 보세요.
개념 체계의 대부분이 은유적이라는 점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아니라 누가요? 우리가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이건 우리의 주장, 즉 글쓴이의 주장이라고 볼 수가 없는 겁니다. 그죠? 충분히 구별할 수 있죠. 이 제시문에서는요, 대부분의 사람들과 우리가 완전히 다른 범주라는 거, 대립되는 관점을 가진 범주라는 걸 내용 속에서 명확하게 파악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죠? 한번 보시고요. 자, 계속 한번 가보죠. 7번 한번 보시면요. 7번. 자, 도킨스의 논리에 대한 필자의 문제 제기해가지고요. 이것도 한번 읽어보죠. 그런 짧습니다. 자, 도킨스는 뭐 이기적 유전자 원칙 유명한 얘기죠. 자, 도킨스는 인간의 모든 행동이 유전자의 자기 보존 본능에 따라 일어난다고 주장했다. 사실 도킨스는 플라톤에서부터 쇼펜하우어에 이르기까지 통용되던 철학적 생각을 유전자라는 과학적 발견을 통해 반복하고 있을 뿐이다. 자, 이에 따르면 인간 개체는 유전자라는 진정한 주체의 매체에 지나지 않게 되는데, 그런데 라고 하면서 전환하고 뒤집어주고 있어요. 이 같은 도킨스의 논리에 근거하면, 자, 우리 인간은 이제 자신의 몸과 관련된 모든 행동들에 대해 면죄부를 받게 된다. 면죄부를 받는다는 게 뭐겠어요? 그죠? 내가 결정한 게 아니라 내 유전자가 결정한 거다. 그래서 내 행동에 책임질 필요가 없다는 거죠. 모든 것들이 이미 유전자가 가진 이기적 욕망으로부터 나왔다고 볼 수 있기 때문이다. 그래서 라고 결론입니다. 도킨스의 생각에는 살아가고 있는 구체적 생명체를 뭐 경시해야 되는 논리가 잠재되어 있다. 여기서 생명체를 경시 가볍게 본다는 것은 뭐예요? 행동들의 면죄부를 받게 된다라는 점, 이런 것들 지적한 걸로 봤을 때 당연히 <laughs> 생명을 쉽게 죽이고 이런 것들이 아니라 생명체가 가지고 있는 뭐 주체성, 자기 의지로 결정하는 측면들, 이런 것들을 그냥 지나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답은 몇 번이 되는 거예요? 몇 번이 되는 거예요? 3번이 되는 겁니다. 인간을 포함한 생명체는 진정한 주체인가? 모든 것을 유전자가, 그죠? 유전자의 욕망으로부터 나왔다고 해석했을 때 생명체의 자기 결정권이나 생명체의 주체성을 경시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인간을 포함한 생명체가 진정한 주체일 수 있는가라는 문제제기를 하고 있다고 보셔야 되는 거죠. 일단 도킨스는 유전자 가지고 설명하고 있지만 그걸 한번 고민을 해봐야 되는 부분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가장 많이 택한 오답이 5번인데요. 물론 관련되는 내용이 있기는 해요. 인간은 자신의 행동에 책임을 질 필요가 있는가라는 거죠. 어떻게 되는 겁니까? 뭐 여기 그런데 이후에 보면, 그죠? 우리 인간은 이제 자신의 몸과 관련된 모든 행동들에 대해서 면죄부를 받게 된다라고 나와 있는데, 물론 잘 보세요. 제가 항상 사례는요, 전체 주제에 포함되는 거죠. 그래서 사례 자체가 주제가 될 수는 없어요. 지금 여기서 인간이라는 것은 구체적인 생명체의 하나의 사례이기 때문에 그죠? 인간을 포함한 생명체가 이 글의 핵심을 반영하고 있는 거지 인간 자체에 대해서만 얘기하는 것은 아닙니다. 분명히 그래서라는 결론 이후에 구체적 생명체를 경시하게 된다고요. 인간을 포함한 생명체 전체로 확장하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필자의 핵심적인 문제 제기는요, 인간을 포함한 생명체에 대한 것이 되는 게 맞습니다. 이 차이점 알 수 있겠죠. 단순히 주제 찾는 게 그냥 강조하고 있는 내용 대강 찾으면 되지 않나라는 생각, 그런 생각들 하시는데 명확한 기준을 가지고 접근할 수 있어야 되죠. 8번 갑니다. 역시 주장하는 바고요. 1문단 보시면 자, 사회관계망 서비스는 개인의 알 권리를 충족하거나 사회적 정의 실현을 위해 생각과 정보를 공유할 수 있도록 돕는다는 면에서 긍정적인 가치를 인정받는다. 자, 그러나라고요. 뒤집어 주고 있으니까 뒤쪽의 내용이 중요하죠. 자, 도덕적 응징이라는 미명하에 개인의 신상 정보를 무차별적으로 공개하는 범법 행위가 확산되면서 심각한 사회 문제가 일고 있는 것이 사실이다 해가지고요. 아, 사회관계망 서비스라는 게 문제를 일으키고 있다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모욕죄나 사이버 명예훼손죄 등으로 처벌될 수 있는 범죄행위 수준의 과도한 행동으로 이어지는 경우를 뭐 우려해야 한다는 거니까, 그러면 이 과도하게 도덕적 응징이라는 미명하에 신상 정보를 무차별적으로 공개하는 것에 대해서 글쓴이는 뭐하고 있어요? 우려하고 있는 겁니다. 걱정하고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이 문단 보시면요. 특히 사회적 비난이 집중된 사건의 경우에 공익을 위한다는 생각으로 사건의 사실 여부를 제대로 확인하지도 않은 채 개인 신상 정보부터 무분별하게 유출하는 행위가 끊이지 않고 있어 문제의 심각성이 커지고 있다. 그로 인해 개인의 사생활 침해와 인격 훼손은 물론 개인정보가 범죄 악용되는 부작용이 발생하고 있고요. 그럼 괜찮죠. 그 다음에 따라서라고 결론 유도하고 있네요. 사회관계망 서비스를 이용하여 정보를 공유할 때에는 개인의 사생활을 침해하거나 인격을 훼손하는 정보를 유출하는 것이 아닌지 각별한 주의를 기울일 필요가 있다라는 거. 그러면 뭐예요? 자, 개인의 정보를 공개하는 게 심각한 사회 문제가 되고 있다. 그죠? 그 다음에 범죄행위 수준되는 게 걱정이다. 따라서 뭐예요? 그죠? 조심하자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답은 4번이 되는 거죠. 이런 정보 공유 과정에서 개인의 인권이 침해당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 그죠? 과도하게 공개해서 범죄 수준까지 되는 게 우려할 만한 상황이기 때문에 조심하자는 것은요, 이런 것들 침해당해서는 안 된다는 거고요. 그죠? 그다음에 3번에 보세요. 공유된 정보는 사실관계를 확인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거. 지금 보면 이 문단 보면 비슷한 얘기 나와 있기는 해요. 여기요. 첫째 줄. 공익을 위한다는 생각으로 사실 여부를 제대로 확인하지도 않은 채 뭡니까? 무분별하게 유출한다라고 하는 건데, 근데 이게 사실관계를 확인해야 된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게 아니고요. 뭐 얘기하고 있는 겁니까? 그래서 뭡니까? 이렇게 사실관계 확인하지 않은 정보를 공개하는 문제에 대해서, 그죠? 개인의 사생활을 침해하거나 인격을, 그죠? 훼손하는 정보를 유출하는 것은 아닌지 조심하자는 게 이 글의 결론이 되는 겁니다. 뭐 많이 어려운 문제는 아니에요.
자, 9번 한번 가보죠. 역시 중심 내용 묻고 있고요. 자, 1문단 보면 언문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네요. 언문은 실용 범위에 제약이 있었는데 이런 거 언간에도 적용된다라는 거. 자, 언문이라는 건 우리 훈민정음 한글 얘기하는 거죠. 양반들의 한문에 대조해서 언문이라고 얘기한 거고요. 자, 언간 사용의 제약은 무엇보다 이것을 주고받은 사람의 성별에 의해서 성별에서 뚜렷이 드러난다라고 하면서요. 자, 우리 1문단의 마지막 두 줄 보죠. 결국이라고 결론 유도하고 있기 때문에 중심 내용 묻는 거기 때문에 이런 표지가 중요하죠. 자, 조선시대에는 언간의 발신자나 수신자 어느 한쪽으로 반드시 여성이 관여하는 특징을 보인다고 할 수 있다. 이것만 보면 언간에 여성이 관여한다. 그래서 이런 것이 일종의 제약이다라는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이 문단 아직 나와 있기 때문에 끝까지 봐야 되죠. 자, 이러한 사용자의 성별 특징으로 인해서 종래 언간은 내간으로 일컬어지기도 했다. 그러나 역시 뒤집어주고 있어요. 중요하죠. 이러한 명칭 때문에 내간이 부녀자만을 상대로 하거나 부녀자끼리 주고받은 편지로 오해되어서는 안 된다. 그러면 잘 끌어가야 되죠. 여성이 관여하는 특징을 보이지만 뭡니까? 부녀자만 상대로 하거나 부녀자끼리만 주고받은 편지로 오해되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여성으로 한정돼서는 안 되고. 자, 계속 이어가 보죠. 16, 17세기 것만 하더라도 수신자는 왕이나 사대부를 비롯하여 한글 해독 능력이 있는 하층민에 이르기까지 거의 정계층의 남성이 될 수 있었기 때문이다. 그래서 한문 간찰이 사대부 계층 이상 남성만의 전유물이었다면 언간은 특정 계층에 관계없이 남녀 모두의 공유물이었다고 할 수 있다. 여성이 관여하지만 여성으로 한정해서는 안 되고 특정 계층에 관계없이 남녀 모두의 공유물이었다는 게 이글에서 말하고자 하는 핵심이 되는 거죠. 자, 가장 이 내용을 적절하게 반영하고 있는 건 3번이죠. 그죠? 그 다음에 보세요. 여기서 가장 많이 택한 오답이 4번인데요. 조선시대에는 언간의 발신자나 수신자 어느 한쪽으로 반드시 여성이 관여하는 특징을 보인다. 근데 물론 1문단의 내용이기는 하지만 1문단의 내용이 한정될 뿐이고요. 이런 거죠. 2문단의 내용을 포괄하지 못합니다. 따라서 4번은 일치하는 내용이지만 중심 내용, 주제로 적절하지는 않죠. 기준 잘 생각하셔야 되고요. 자, 핵심 논지 파악이 마지막 문제예요. 다음 글의 제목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제목 역시 핵심을 제목으로 끌어내야 되는 거죠. 이 문제 좀 까다로웠죠. 그죠? 다시 한번 봅시다. 계몽주의 사상가들은 명백히 모순되는 두 개의 견해를 취했다. 그들은 인간의 위치를 자연계 안에서 해명하려고 했었고 역사의 법칙을 자연의 법칙과 동일한 것으로 여겼다. 얼핏 보면 역사의 법칙과 자연의 법칙 얘기하고 있는 것 같지만 보세요. 다른 한편이라고 지금 여기서 화제를, 핵심 화제를 전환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뒤쪽의 내용이 중요한 거죠. 진보를 믿었고 그 다음에 그들이 자연을 진보하는 것으로, 다시 말해 끊임없이 어떤 목적을 향해서 전진하는 것으로 받아들인 데에는 어떠한 근거가 있었던가. 그러면 우리 보세요.
보통 한편에 그래서 질문을 던진다는 것은요, 이 질문에 대한 답에 대해서 독자들이 생각하라고 요구해 보는 거죠. 그래서 질문에 대한 답이 핵심 논지가 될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이 글의 핵심 논지는요, 자연을 진보하는 것으로 본 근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헤겔은 역사는 진보하는 것이고 자연은 진보하지 않는 것이라고 뚜렷이 구분을 했어요. 그죠? 그러니까 자연을 진보하는 거라고 본 근거를 얘기하면서 헤겔 같은 사람은 자연은 진보하지 않는 거야라고 얘기를 해요. 반면 다윈은 진화와 진보를 동일한 것으로 주장함으로써, 그러면 뭡니까? 자연의 진화가 곧 진보다라고 얘기함으로써 자연을 진보하는 것으로 본 근거를 언급했다는 거죠. 이렇게 연결해야 돼요. 자, 자연도 역사와 마찬가지로 진보하는 것으로 본 것이다. 그러나 이것은 진화의 원천인 생물학적인 유전을 역사에서의 진보의 원천인 사회적인 획득과 혼동함으로써 훨씬 더 심각한 오해에 이를 수 있는 길을 열어놓았다. 자, 이 그러나 같은 경우는 글 전체의 관점을 뒤집는 거라기보다는 다윈의 견해가 갖고 있는 문제점을 얘기하고 있는 거고요. 그다음에 오늘날 그 둘이 분명히 구별된다는 거. 그 둘은 뭡니까? 진화의 원천인 생물학적인 유전과 진보의 원천인 사회적인 획득이 오늘날에는 구별된다. 하지만 다윈은 이 두 개를 같은 거라고 주장함으로써 자연 역시 진보하는 것으로 본 근거를 댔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결국에 이 글은요, 자연이 진보하는 것이냐 아니면 자연이 진화하는 것이냐, 그리고 자연을 진보한다고 본 근거가 무엇이냐는 얘기를 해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4번이 돼야 돼요. 진보와 진화에 관한 견해들. 아마 제가 추측컨대 좀 오래전 문제이기는 하지만 이 선택지를 자연의 진보와 진화에 관한 견해들이라고 구성했으면 훨씬 수월했을 거예요. 근데 이걸 빼버리니까 어려워지는 거고요. 당연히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가장 많이 택한 오답은 3번이에요. 역사의 법칙과 자연의 법칙. 근데 이 글은 잘 보세요. 다른 한편이라고 전환하면서 자연의 진보에 대한 질문을 던지고 있기 때문에 역사의 법칙은 이 글의 핵심 화제가 아닌 겁니다. 그래서 3번이 답이 될 수는 없어요. 전환의 표지와 질문을 던지고 있다라는 거, 이 질문에 대한 답이 핵심으로서 적절하다는 거, 그거 파악하셔야 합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요. 핵심 논지 파악하기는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2강 마무리하고 3강에서 이제 출제 유형 2 사실일치 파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